일본 소프트뱅크 그룹 마사요시 손 회장이 최근 AI에 대한 포부를 내비쳤습니다. 소프트뱅크 그룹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인공지능을 활용하는 그룹으로 만들고 싶다고 말했죠. 소프트뱅크는 최근 영국 반도체 기업 ARM을 미국 나스닥에 성공적으로 상장시키면서 주목받았는데요. ARM의 반도체를 AI용으로 확대하겠다는 겁니다. 다만 손 회장은 AI 규제도 함께 이루어져야 한다는 주장도 빼놓지 않았습니다. 제롬 파월 미 연준 의장 역시 AI에 관심이 큽니다. 최근 교사들과 만난 자리에서 여가 시간에 무얼 하는지 묻는 질문에 파월 의장은 인공지능 같은 배경 지식을 쌓는 주제의 책을 읽는다라고 답했습니다. 이처럼 경제 금융에서 주요 화두는 AI입니다. 문제는 아직 세계적인 가이드라인이 정해지지 않았다는 거죠. AI의 발전이 인류를 사라지게 할 수도 있다는 우려 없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현실 가능하기 때문이죠. 많은 나라들이 AI 규범 만들기에 나섰습니다. 영국, EU, 미국 등이 AI 관련 원칙 규범 등을 내놨고요. 한국도 이 모든 디지털 분야를 포함하는 헌장을 발표했습니다. 자, 이 같은 노력들은 AI의 윤리적 활용을 규범하자는 동시에 결국 주도권을 확보하겠다는 의지로도 해석됩니다. 산업뿐만 아니라 인류의 삶을 송두리째 바꾸게 될 AI 기술, 사회를 더 윤택하고 가치 있게 만드는 데 활용돼야겠습니다.